자, 우리 짱구 패션은요, 직원을 고용을 했습니다. 직원 누구요? 포로리요. 포로리를 월 100만 원씩 주기로 하고 고용을 했어요. 포로리 월급 100만 원이야 라고 해서 고용을 했습니다. 직원이죠. 자, 사장이 누구죠? 짱구죠. 사장이 월급 100만 원을 포로리한테 주려고 하고 있어요. 월급날이 됐으니까. 근데 사장한테 나라 국가가 다가와서 얘기를 합니다. 짱구야 짱구야, 너 얘한테 지금 100만 원 주려고 그러는 거지? 네. 왜? 이게 급여 주려고요. 월급 100만 원씩 주기로 했으니까요. 그러면은 포로리는 소득이 얼마 생기는 거야? 월급 100만 원 생기니까 월 100만 원이죠? 그래, 포로리 월급 100만 원 받으면은 소득이 생긴 건데 그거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데 직원들 세금 안 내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들 내가 나라에서 국가에서 쫓아다니면서 다 세금 내라고 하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월급을 주는 너에게 명령하노니, 자, 너가 짱구가 급여를 줄 때, 사장이 직원에게 월급을 줄 때는 그 월급을 다 주지 말고 거기에서 미리 나라에서 정해준 세금률만큼을 먼저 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얼마예요? 물어봤더니 이번에는 10,000원이래요. 자, 이해됐죠? 자, 이 10,000원을 급여를 100만 원을 줄 때 이 10,000원은 사장이 급여를 주지 말고 따로 떼놓고 포로리한테는 99만 원만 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99만 원. 포로리 돈 10,000원이잖아요. 이건 어떻게 해요? 이거는 나중에 다음 달에 국세청에 가서 세무서에 가서 이 10,000원을 내래요. 나 이거 내가 이걸 왜 얘한테 갖다 내요? 그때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회사 사장인데요. 우리 직원 포로리가 급여가 100만 원이에요. 그래서 난 100만 원을 주려고 했는데 나라가 나한테 얘기하네요. 너 100만 원 다 주지 말고 포로리의 세금 미리 떼서 국세청에 갖다 내면서 이건 포로리가 100만 원을 받으면서 미리 뗀 10,000원이에요. 원천징수한 10,000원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라고 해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래서 1년이 지나면은 포로리는 원래 100만 원씩 12번 받기로 했어요. 12개월. 그래서 1200만 원 받기로 했었는데 매달 10,000원씩 뗀 99만 원만 주니까는 포로리는 얼마를 받은 거예요? 1200만 원을 통장에 꽂힌 게 아니라 1188만 원만 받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통장에 꽂힌 건. 포로리 거 12만 원, 10,000원씩 12번 뗀 12만 원은요?
이거 포로리거라면서요. 맞아요. 포로리가 1200만 원을 벌었는데 그중에 12만 원, 만 원씩 12번은 미리 사장이 갖다가 국세청에 갖다 낸 돈이에요. 포로리 거에 세금을 미리 냈어요. 포로리는 1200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계산을 해본 다음에 그게 12만 원이 넘어가면 12만 원 넘는 부분만 내면 되는 거고요. 10만 원밖에 안 나왔다 계산을 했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2만 원만큼 더 낸 거잖아요. 그럼 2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연말정산이라는 시스템이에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배우는 건 뭐냐면은 짱구 입장에서는요, 급여를 주면서 급여를 다 주지 말래요. 누가? 나라가. 그래서 급여를 다 못 주는 상황, 이 10,000원을 떼는 상황을 대해서 우리는 미리 떼가지고 국세청에 또는 뭐 공단에 갖다 내야 되는 예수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예수금에 대해서 함께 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거래를 분개하시오. 아, 밑줄부터 칠까요? 페이지 136페이지. 자, 예수금이란 거래처 또는 종업원으로부터 일시적으로 현금을 수취하고 후에 이를 다시 반환하거나 해당 기간에 납부할 때까지 기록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계정. 고하래요. 종업원이 납부해야 할 소득세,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등을 일시적으로 현금으로 수취하고 후에 회사가 대신 납부하여 주는 경우 예수금이 발생한다. 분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 거래를 분개하시오. 1. 종업원 급여 지급 시 총급여가 50만 원 중에서 50만 원을 급여를 주기로 했는데 근로소득세 무슨 세금 5만 원을 빼고요. 건강보험료, 건보료 3만 원을 뺀 총 8만 원을 뺀 42만 원만 지급을 했대요. 급여를 지급을 하는데요. 급여를 지급을 하는데 얼마예요? 급여 50만 원이죠. 50만 원 중에 어떻게 하래요? 직원한테는 얼마 주래요? 42만 원 주고요. 그리고 5만 원이랑 3만 원 더해서 8만 원은요. 나라에 갖다가 내래요. 어디? 국세청이랑 뭐 세무서랑 건강보험공단에. 세무서랑 공단에. 이렇게 50만 원을 이렇게 해서 주래요. 자, 분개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 그대로 갖고 와서 한번 해볼까요? 자, 급여 50만 원입니다. 급여라는 비용이에요. 비용이니까는 차변에 급여 50만 원 적어주시고요. 대변에는요. 직원한테 42만 원 줬어요. 직원한테 42만 원을 현금으로 빼서 주든 송금을 해서 주든 어쨌든 현금으로 줬다고 볼게요. 현금 42만 원이 빠져나갔고요. 이 8만 원 얘의 성격이 뭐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부채, 예수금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요, 다음 달에 근로소득세 5만원, 요거 5만원이랑 건강보험료 3만원, 8만원 합쳐가지고 세무사랑 건강보험공단에 납부를 했대요. 내가 주머니에서 뭐 나가요? 현금 8만원이 일단 나가요. 얘한테 줘야 될 거 아직 안 줬으니까 8만원, 현금이 8만원이 나갑니다. 이거 왜 나간 거예요? 나 그때 예수해놨던 예수금을 이번에 갖고 와서 쓰는 거죠. 예수금 이렇게 갖고 와서 이쪽으로 해서 없어지게 됩니다. 예수금 8만원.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금 없어지니까 나는 급여 50만 원 나가면서 현금 42만 원 빠져나가고 현금 8만 원 빠져나갔어요. 맞죠? 나는 끝, 클리어예요. 근데 이 8만 원이 어떤 형태를 띠는 거예요? 나중에 직원이 자기가 세금 계산할 때 세무사로부터 얘기를 정산해야 되고 자기가 건강보험료 정산할 때 공단이랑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반가로 8번 가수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금. 자, 가수금은 가수금 옆에 이렇게 해서 가지급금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제가 예전에 설명드린 적 있죠? 이 앞에 가자가 붙으면 가면, 뭐 가장무도회 이런 식으로 임시로 아니면 좀 가리고 이런 거예요. 내가 잘 모르는 거예요. 자, 분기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거래를 분개하시오. 내용 불명의 돈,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모르는 돈이에요. 자, 쭉 잘 몰라요겠죠? 10만 원이 입금됐대요. 오, 왔어. 기분 좋은데 이거 내가 먹을까? 하면 안 되죠. 자, 10만 원이 어찌됐든 간에 입금은 됐어요. 입금은 됐으니까는 자, 우리 회사 주머니 뭐가 들어와서 꽂혀요? 뭐가 들어와서 꽂혀요? 자, 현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교재가 잘못됐죠? 우리 통장에 입금됐다면서요. 보통예금 10만 원이 늘어났어요. 이게 왜 들어왔어요? 왜 들어왔어요? 왜 들어왔어요? 보니까는 뭔지 모르겠어요. 임시로 받은 돈이라고 해서 가수금 10만 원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다 뽀록나요. 다 걸려요. 자, 확인을 해보니까 확인을 했어요. 그 10만 원이 거래처로부터 송금된 외상 매출금이었대요. 아, 이거 내가 먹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자, 이유는 뭐였어요? 나의 외상 매출금, 외상값 받아야 되는 게 줄어들었어요. 외상 매출금 10만 원만큼 없애주시고요. 이거는 뭘로 치는 거예요? 자, 그때 받았던 내가 이유를 몰랐던 가수금을 이때 갖고 와서 없애주시면 되겠죠. 가수금 10만 원. 그러면 왼쪽에 가수금 오른쪽에 가수금 짝짝 없애주면 뭐예요? 보통예금 10만 원 남고 외상매출금 10만 원 줄어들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내가 이유를 아직 잘 모를 때 임시로 쓰는 계정 과목이 가수금 가지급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단 14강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몇 개 더 해드릴 게 있어요. 우리 내용 유동성 대체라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요.
142페이지, 143페이지라고 적어주세요. 하고 유동성 대체. 자, 우리 지금 유동부채에 대해서 배웠어요. 유동부채 1년 내에 갚아야 되는 거. 1년 내에 갚아야 되는 유동부채, 단기 차입금 이런 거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름은 장기로 3년 동안 빌렸는데 1년 안에 들어가야 되는 애들이 있어요. 우리 앞에 페이지 어디죠? 페이지 127페이지에 그 8개 중에 맨 밑에 있는 유동성 장기부채. 비유동부채인데 1년 내에 상환이 된대요. 무슨 말이에요? 자, 우리 유동부채, 비유동부채로 나누는 기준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유동부채, 비유동부채로 나누는 기준을 1년 기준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1년이나 정상적인 영업주기. 근데 비유동부채에 들어가 있는데 얘를 유동부채로 보여주는 게, 바꿔주는 게 유동성 대체입니다. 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요, 142페이지고요. 양가로 반가로 2번 장기차입금, 동그라미 1 장기차입금의 의의. 장기차입금이란 뭔지 밑줄 칠게요. 장기차입금은 말 그대로 차입금 중에 지급기일이 돈 갚아야 되는 돌려주는 날이 결산일로부터 1년 이후에 도래하는 차입금이다. 1년 이내면 뭐예요? 단기차입금이죠. 자, 그 관련된 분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나와 있는 예제예요. X1년 1월 1일에 은행으로부터 다음에 돈을 빌렸대요. 300만 원을 빌렸고요. 3년 있다가 갚기로 했어요. 이자율은 10%고요. 자, 10%면 얼마예요? 30만 원이네요. 매년 말에 지급하기로 했대요. 매년 말이면 언제예요? X1년 1월 1일 날 빌렸으니까 X1년 12월 31일에 갚아야 되고 X2년 12월 31일에 갚아야 되고 X3년 12월 31일에 왜 이렇게 못 쓸까요? 3년 12월 31일에 갚아야겠죠. 그리고 3년 지났을 때 300만 원도 갚아야겠죠. 자, X1년 1월 1일 차입시와 돈 빌렸을 때랑 X1년 12월 31일 요때 이자 지급할 때 필요한 분개를 하래요. 안 어렵죠? X1년 1월 1일 날 돈 빌렸어요. 난 어찌됐든 간에 내 주머니에 뭐가 들어와서 꽂혀요? 현금이 들어와서 꽂히네요. 자, 차변에 현금 들어와서 꽂히니까 기분 좋으니까 차변에 300만 원 적어주시고요. 대변에 이 300만 원 왜 들어왔어요? 나 돈을 빌렸죠? 차입금이에요. 얼마요? 300만 원. 근데 차입금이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랬어요. 1년 내에 갚아야 되는, 결산일로부터 1년 내에 갚아야 되는 거, 1년 이후에 갚아야 되는 거. 얘는 1년 이후에 갚아야 되는 거죠. 3년이니까. 그럼 장기 차입금. 자, 분개 하나 더 하래요. X1년 12월 31일 날 이자 줘야겠죠? 얼마예요? 이자 10%니까 30만 원이네요. 10%를 갖다가 줍니다. 자, 내 주머니에서 현금 30만 원 빠져나가니까 대변에 30만 원 적어주시고, 이유는 왜요? 이자 나갔으니까 이자 30만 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자로 돈이 나갔으니까 이자 비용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얘는 비용 항목입니다.
안 어려웠어요. 자, 근데요, 이렇게 3년짜리 빌렸는데요. 장기 차입금을 우리가 했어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 가면은 갚아야 될 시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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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올 거예요. 다가오다가 1년 내에 내가 이제 갚아야 될 때가 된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얘를 1년 내에 갚아야 되는 돈이에요 라고 우리가 보여줘야 돼요. 왜요? 안 그러면은요, 우리한테 돈을 빌려준 사람은 돈을 또 추가로 빌려줄 때, 아, 이 회사가 장기 차입금을 갖고 있구나, 아직 1년 내에 갚을 돈이 아닌가 보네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1년 내에 안 갚아도 되는 장기 차입금이었는데요. 이제 그 날짜가 갚아야 될 날짜가 1년 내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나는 나한테 돈을 빌려주면은요, 당신 돈을 여기 돈 갚는 데 써야 될지도 몰라요 라는 시그널을 보내야 돼요. 왜? 보수주의 때문에. 그래서 그 시그널을 보내주는 내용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143페이지고요. 방금 설명드렸던 내용 나와 있습니다. 밑줄 치겠습니다. 자, 밑줄 치지 마시고요. 장기 차입금의 유동성 대체, 장기 차입금의 구분 기준은 계약기간의 장단기와 관계가 있다. 다만 차입 당시에 장기 차입금이었다 하더라도, 자, 이제부터 밑줄이요. 기간이 경과함에 따라 상환기일이 돈 갚아야 되는 날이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1년 이내에 도래하게 되면 장기 차입금을 유동부채 중, 자, 네모치고요. 유동성 장기 부채 과목으로 대체. 자, 한번 예제를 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3일은 X1년 1월 1일에 X1년 1월 1일에 은행으로부터 장기 차입금 100만 원을 빌리고 3년 뒤에 만기일 일시 상환하였다. 3년 뒤에 다 갚기로 했대요. 주식회사 3일이 위 차입금과 관련해가지고 일자별로 수행할 분개는 단 이자 지급 분개는 생략하래요. 이자 지급은 매월 말일날 하든 뭐 어쨌든 이자는 안 준다고 보고 하래요. 자, 한번 볼게요. 3일 X1년 1월 1일에 은행 가서 얼마 받았어요? 100만 원 빌려왔죠. 자, 어찌됐든 간에 내 주머니에 우리 회사에 현금 100만 원 들어오니까 차변에 현금 얼마요? 100만 원 적어주시고, 이거 왜 들어왔어요? 왜 들어왔어요? 나 돈을 빌렸잖아요. 차입금 부채 대변에 적어주십니다. 100만 원. 자, 이거 1년 내에 갚아야 돼요. 1년 이후에 갚아도 돼요. 1년 이후인 3년 뒤에 갚기로 했으니까 장기다 단기다? 장기. 장기 차입금. 자, X1년 말에 뭐 할 거 없어요. X1년 1월 11일 31일에 뭐 이자 나가는 거 말고는 하지 말라 그러니까 오케이. X2년 12월 31일에 뭐 하래요? 뭐 하래요? 자, 뭐 할 게 없는데 보니까는 이 장기 차입금 1년 이내에 갚아야 될 돈인 거예요. 1년 이내에 갚아야 될 돈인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얘를 이름을 바꿔주는 거예요. 장기 차입금이긴 장기 차입금이에요. 얘요. 장기 차입금인데 얘를 줄이고요. 얘를 없애고요. 이름을 바꿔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뭐예요? 얘 이름은 장기로 빌린 부채는 맞아요. 근데요, 얘는 이제 1년 이내에 갚아야 되는 유동성 장기 부채입니다 해서 100만 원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장기 차입금은 없어지게 되고 1년 이내에 장기로 빌려왔던 거지만 1년 이내에 갚아야 되는 부채가 100만 원 있어요. 이 내용이에요. 자, 나 돈 다 갚기로 했어요. 언제요? X3년 지났을 때 X3년 12월 31일 날 나 현금 얼마 갚아요? 빌린 돈 100만 원 갚고요. 100만 원 내 주머니에서 나가니까 기분 나쁘니까 대변. 뭐가 없어져요? 지금 여기 적혀있던 유동성 장기부채를 가지고 와서 없애주시면 되겠네요. 유동성 장기부채. 이게 돈 갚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번에는 1년이 안 남았으면 돈 갚을 때가 안 남았으면 장기 차입금, 장기 비유동 부채를 유동 부채로 바꿔줘라. 유동성 장기 부채로 바꿔줄 줄 아느냐, 요 내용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유동 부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봤고요. 그리고 채무 계정 과목, 우리가 뭐 갚아야 될 부채 쪽에 있던 계정 과목이랑 채권 계정 과목, 우리 자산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서로 대꾸 이루는 내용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비유동 부채인 138페이지부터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